자, 다음 즉시항고입니다. 법률에 이제 이렇게 확 띄어서 13조로 났습니다. 즉시항고. 자, 1항. 이 법의 규정에 의한 재판에 대하여 이해관계를 가진 자는 이 법에 따로 규정이 있는 때에 한하여, 있는 때에 한하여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 즉시항고를 왜 하죠? 항고하고 똑같아요. 개념은 똑같은데.
억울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어떤 결정이 나는데 이 결정에 대해서 불복할 때 하는 거예요. 이건 안 맞다라고 판단될 때 하는 걸 즉시항고라고 하는데, 항고 중에서 더 빨리 짧은 기간을 주고 대신 접수되면 빨리 심리 들어가는 게 즉시항고입니다. 항고 사건은 심리 절차를 꼭 빨리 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제 즉시항고가 벌어지면 빨리 해요. 그게 이제 즉시항고 항고의 차이긴 한데, 그게 이제 민사소송법에 나오는 규정이에요. 항고, 즉시항고 따로 있어요. 편이.
그러면 이거 채권자나 채무자나 둘 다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결정이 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제 소위 말해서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했어요. 근데 법원이 기각 결정을 내렸어. 여기에 즉시항고 규정이 있어요. 그럼 내가 기각 결정문을 받고 일주일 내에 즉시항고 14일입니다. 요 법에서는 14일이에요. 다른 민사집행법에는 즉시항고 규정이 딱 7일인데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은 14일입니다. 즉시항고 기간이. 즉시항고를 때려 넣을 수 있어요. 넣으면 이 기각 결정에 대해서 다시 심리를 해요. 상급법원이. 그런 얘기예요. 실제로 즉시항고를 넣어서 개인회생 절차가 중간에 폐지됐을 때 즉시항고 넣고 그동안 못 냈던 변제금을 한꺼번에 넣으면 즉시항고를 상급법원에서 다 받아줍니다. 폐지 결정을 취소해줘 버립니다. 취소해줘요. 왜냐하면 밀렸던 거 다 냈으니까. 밀린 변제금을 안 내는 이유로 폐지했을 때 밀린 거 다 내고 즉시항고 딱 넣고 딱 넣으면 다 취소시켜줘요. 다 그대로 가게 해줍니다. 실제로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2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즉시항고는 재판에 공고가 있는 때에는 그 공고가 있은 날부터 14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네, 14일입니다. 14일.
네.
공고라고 되어 있죠. 송달이 아니라 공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은 공고를 꼭 하게 되어 있어요. 특별한 뭐뭐뭐 절차들은 항상 공고해야 돼요. 공고가 있는 날로부터 14일. 왜 그러냐일까요? 채권 채무 관계 때문에 개인 채권자 이런 경우 송달이 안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생각보다. 근데 그 채권이 송달될 때까지 기다리면 확정이 안 돼요. 무한정 길어져요.
그래서 그거를 송달을 가름하기 위해서 공고를 합니다. 그 공고가 있으면 그날로부터 14일을 딱 잡아서 끝나버려요.
그럼 법원에 공고하는 건가요?
공고라 하면 이런 겁니다.
네.
옛날에는 법원에서 나오는 것 또는 이제 서울신문이라고 있었는데 아시나요?
네, 네, 네.
그 관보라고 하죠.
예, 예.
관보에 이 내용을 이렇게 관보의 어느 신문에 지면 여러 면 중에 어느 한 부분에 공고하고 이렇게 띄워요. 광고처럼.
네.
이렇게 띄우는 요거를 공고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꼭 이렇게 신문에 공고 안 해도 돼요.
인터넷 시대인가요?
예, 인터넷상에 대부분 홈페이지에 어디 부분에 공고해요. 공고판들이 있어요. 거기 공고해도 공고가 돼요.
음.
예, 옛날에는 신문에 무조건 실어야 됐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라 인터넷이 워낙 발달해서 누구나 접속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공고하기도 합니다. 3항, 제3항. 제1항의 규정에 의한 즉시항고는 집행정지의 효력이 있다. 집행정지의 효력이 뭘까요?
어떤 채권을 이렇게 회수하기 위한 절차 그런 거 아닐까요?
집행정지라 하면요, 어떤 집행을 하는 거를 말하는데 그거를 정지시키는 거예요. 자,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서 이따가 할 건데 회생 절차든 개인회생 절차든 개시결정의 효력에 보면 강제집행을 정지한다라고 돼 있어요. 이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은 다 정지한다. 다만 개인회생 절차의 부동산에 관한 별제권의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강제집행은 중지합니다. 그래서 가압류 들어와서 있던 거 또는 압류 들어와서 압류를 이제 추심해가고 있던 거 정지를 시켜놔요. 더 이상은 배당 안 줘요. 안 주고 그냥 압류만 해요. 요건데 근데 중간에 안 하고 기각을 하거나 폐지를 했어요. 그러면 개인회생 개시결정의 효력이 사라져요. 그러면 다시 압류돼서 추심이 가야 되죠. 근데 이제 여기에 즉시항고를 넣어요. 그러면 집행정지 효력이 있다는 뜻은 폐지결정의 효력이 완전히 살아나지 않았다 이 뜻입니다. 폐지결정 자체의 효력이 정지돼 있다. 그래서 그 전 단계인 개시결정이 있었다면 개시결정의 효력이 유지된다 이 뜻이에요.
음.
집행정지라는 뜻은 그 뜻입니다. 항고에 의해서 다투어지는 재판의 효력은 정지돼 있다. 그 앞의 상태가 유지된다 이 뜻입니다. 이게 이제 개념상 약간 이렇게 혼란이 있을 수도 있는데 분명한 거는 즉시항고가 된 고 결정의 효력이 진행되지 않고 서 있다 이 뜻입니다.
네.
네, 그게 굉장히 의미가 달라요. 강제집행이 앞에 있었어요. 개시결정이 나면 강제집행이 정지가 돼요. 변제계획 인가결정이 나면 강제집행이 다 없어져요. 다른 말로 하면 예를 들면, 자, 이게 근데 이제 그 전에 민사적인 문제인데 전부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채권 압류 중에 전부명령.
이건 뭐냐 하면 채권을 압류해서 내가 누구한테, 이게 여기다 설명을 드릴게요. A라는 내가 있어요. 나의 채권자 B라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돈을 줘야 돼. 줄 돈이 있어요. 근데 내가 또 받을 돈이 있어요. 나의 채무자 C가 있어요. 내가 채무자한테 돈 받으면 채권자한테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줄 돈도 있지만 받을 돈도 있어요. 자, 이럴 때 채권 압류를 이 사람이 나를 채무자로 하고 나의 채무자인 이 사람을 제3채무자로 해서 곧장 이렇게 압류를 해 들어갑니다. 이게 채권 압류의 개념입니다. 내가 받을 돈을 바로 받아가겠다 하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근데 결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부 명령이라는 결정이 있고 추심명령이라는 결정이 있습니다. 두 개의 효력이 달라요. 추심명령은 채무자 C로부터 A가 받을 돈을 내가 받아갑니다. 나한테 주세요. 생길 때마다 주세요. 이 뜻입니다.
네, 월급 압류 뭐 그런 거, 일종의 그런 거겠죠?
예. 자, 근데 전부명령은 거의 비슷한 말인데 좀 달라요. 이 사람이 A가 C한테 받을 돈 전체를 내가 받아야 될 채권액만큼을 몽땅 떼서 이미 AC 관계는 사라지고 요거만 남습니다라고 하는 게 전부명령입니다.
아,
다릅니다. 이걸 이제 채권에서 민사법에서 채권편에 보면 채권 양도라는 개념으로 봅니다. 이건 이제 채권 양도고, 요건 압류해서 받아갈 권리만 있는 거고, 요건 양도 받으면서 끝나요. 이미 요 사이에 있었으면 2천만 원이 있었어요. 내가 여기서 압류를 1,500만 원을 걸었어요. 전부명령을 확정이 됐어요. 그러면 2천만 원 중에 1,500만 원은 곧장 1이 날아가게 돼요. 이미 이동한 거예요. 내가 받을 돈 중에 2천 중에 1,500이 사라지고 나는 이제 앞으로 500만 원밖에 받을 게 안 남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전부명령이고, 추심명령은 똑같은 조건이라 해도 2천만 원 내가 받을 건 그대로 나는 있어요. 그 중에 1,500만 원을 먼저 줄 때 여기가 받아가는 거죠. 그냥 이게 찰 때까지 계속 먼저 받아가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나중에 내가 나머지를 받는 거고, 여기는 요 결정이 확정되면 그냥 이렇게 이 단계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액수가 2천인데 여기가 3천이다 이러면 이쪽이 더 많죠. 그러면 2천 줄 게 다 사라지고 나는 받을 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예. 지금은 남았으니까 남는 것이지만.
이게 달라요. 이 전부명령 같은 경우에 이제 특칙이라고 있어요. 개인회생 절차에. 얘는 한번 확정되면 그걸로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이 집행은 해제고 자시고 없습니다. 끝난 거기 때문에. 여기는 집행 해제가 없어요. 그래서 저 전부명령이 급여의 압류가 들어와서 딱 있어요. 급여가 계속 압류당해. 힘들어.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했어요. 개시결정이 나고 변제계획안 인가결정까지 났어요. 근데 전부명령이 남아있으면 수행할 방법이 없어요. 그 전부로 뜯기는 거 뜯기고 반 뜯기고 나머지 가지고 다른 채권자들 나눠주라? 어렵죠.
뭐 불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변제계획안 인가결정일 이후에 근로의 제공에 의한 급여의 채권에 대해서는 전부명령의 효력을 없애버리는 특칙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개인회생 절차 부분에만 있어요. 특칙이 만들어졌어요. 이게 이제 그전 기존에는 전부명령은 이미 끝난 건데 뭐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이게 특칙 만들어놨습니다. 안 하니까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그런데 이제 이 전부명령이 그래서 변제계획 인가결정이 났어요. 그럼 이게 그 뒤로는 효력이 없죠. 근데 인가결정에 대한 즉시항고를 딱 때려넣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인가결정의 효력이 정지돼 있잖아요. 집행정지 효력이 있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전부명령의 효력을 사라지게 할 수 없는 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즉시항고의 효력입니다. 이게 집행정지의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얘 아직 살아있어야 한다 이 뜻입니다. 인가결정의 효력이 즉시항고로 다퉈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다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법에 특별한 정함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특별히 어떤 규정들 중에 보면 이 규정에 대한 이거에 대한 즉시항고는 집행정지의 효력이 없다라고 딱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없다 이런 뜻이고, 그런 표현이 없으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게 이제 총칙의 방법이에요.